그다음에 들어가서 턱 밑에부터 rubbing 녹여주시는 거예요. 녹여주시고 인중, 코 따라와서 들어와서.
여러분 안녕, 권쌤입니다. 오늘 들어가실 건 딥클렌징 스크럽 과제인데요. 스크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형이 조금 찐득한 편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눈에 들어갈 염려가 없습니다. 그래서 먼저 바르시고서 그 다음 아이 패치가 후에 들어가는 작업 중 하나예요. 그 다음에 얘는 살짝 마르면 뭐하죠? 물 이렇게 대고서 rubbing 들어가시는 작업 있는 게 스크럽입니다. gomage랑 스크럽 같은 경우에는 꼭 손소독이 중간에 있어요. 내가 얼굴을 만져야 되기 때문에 손소독 하시고 rubbing을 해야 되는 작업들이 있는 게 이 과제들이죠. 오늘 같이 비교 한번 보시고요. 네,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
시작하시면 손 소독 먼저 해주세요. 화장솜에 소독. 패드 밑쪽에서 얼굴 뿌려주시고 한 손 한 손씩 다 닦아주시면 됩니다. 뒤집어서 반대손도 닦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스크럽을 이렇게 꺼내신 다음에 뿌려주시고 스파츌라에다가 이만큼 떠줍니다. 얘는 얼굴 옆에다 바로 놔주세요. 그 다음 유리볼에 이렇게 덜어주시고 스파츌라도 바로 닦아서 3단에다 넣어주십니다. 그 다음 이제 발라주실 건데 이렇게 떠서 돌려서 들어가서 턱 밑에부터 쭉 발라서 여기까지 들어가서 입 옆으로, 그 다음에 또 발라서 인중 옆에서 이렇게, 그 다음에 코 옆에서 눈 밑에서 여기까지, 반대쪽 들어가서 옆으로 옆으로 인중 발라서 인중 사이 지나서 이렇게, 그 다음에 코 옆에, 눈 밑에, 그 다음에 코 이렇게 코 발라주시고 코 사이로 이렇게 일자로 해주시고 이마 쪽 넓게 그래서 쭉 이마, 쭉 이마, 쭉 이마 하시고 사용하신 건 다시 3단 그 다음에 아이패드 이렇게 들어가서 눈 가려주시고 나와주시고요. 한 장 더 들어가서 눈 위에 놔주시고 나와주시고요. 아이패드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rubbing할 물을 미리 담아 놓습니다. 이렇게 미리 담아서 옆에 둘게요. 두시고, 자, 내 손 소독해 주실 거예요. 얼굴 이제 만지셔야 되니까 화장솜에 닦아주시고 반대쪽도 서 닦아주세요. 사이사이까지 잘 닦아주시고요. 자, 소독해 주시고 들어가서 아이패드 제거, 그 다음에 아이패드 반대쪽으로 제거, rubbing 할 겁니다. 물을 이렇게 들어가서 턱 밑에, 볼 옆에, 이마 쪽에 놔주시고요. rubbing할 물을 이렇게 적셔줍니다. 그 다음에 들어가서 턱 밑에부터 rubbing 녹여주시는 거예요. 녹여주시고 인중, 코 따라서 들어와서 이마 쪽에 이렇게 녹여주시고, 그 다음에 오프. 그 다음 해면 이렇게 꺼내셔서 한쪽 이렇게 잡으시고 들어가서 눈부터 닦아주시고 돌려서 이마 위쪽에 닦고 돌려주시고 코 옆이랑 눈 옆에 돌려서 코 밑에 돌려서 눈 옆에 턱 밑에까지 닦아주고 나오시는 겁니다. 그 다음 온타월. 온타월을 갖고 오신 다음에 자, 온도 체크 해주시고 그대로 다 펼쳐주시고 접고 접고 덮어주시고 닦아주십니다. 한 손 넣고요. 한 손 넣고요. 똑같아요. 눈 닦고요. 들어가서 이마 닦고요. 들어가서 코 닦고 코 닦고요. 들어가서 인중 밑에 들어가서 입이랑 턱 닦고 나와주세요. 하시고 스캔. 자, 이렇게 다 양손에 잡아주시고 들어가서 눈, 이마, 코 옆에, 밑에, 인중, 옆에, 옆에, 턱 밑에 닦고 나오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가 스크럽이세요. 끝!